예, 병원 근처에 있는 카페인데요. 예, 지나가다가 예뻐 보여서 들어왔습니다. 예, 아침에 안 먹고 와서 여기서 피검사도 해서, 예, 다른 병원에 가기 전에 여기서 간단하게 뭘 좀 먹고 가려고 합니다. 예. 여기 맛있는 거 많네요. 예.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 케이크도 있고, 예, 맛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예, 여기 좀 맛있어 보이네요. 아살라무 알레이쿰. 음, 만드. <laughs> Yaxshi uradingizmi?
Ha.
Bakterisizmi?
Aha. Oldim. Ertaman.
와, 내가 뭐, 음, 초콜릿 케이크 중에서, 아, 진짜 진하네요.
Yaxshimi?
예, 괜찮습니다. 예, 맛있네요.
Issiq choy mazza bor.
어, 케이크 두 개 하고, 음, 뭐지? 초, 어, 초이하고, 뭐, 이게 약간 뭐, 여보, nima
Блинчик.
Блинчик, 예, блинчик.
Блинчик, блинчик.
전에 그, 여보가 아침을 위해서 만들었던 그거인데요. 예, 그거 합쳐서 한 오만 숨 나왔어요. 한 오천 정도 했죠. 어, 여보? Ayt iltimos.
Oman obe.
음, 음.
So'm.
예, 오만 오백. 예, 요거 요즘 숫자 한글로 읽는 거 연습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여기 또 뭐 피부과 같은 데인데, 여기 와서 또 서류 내고, 나왔습니다. 예, 서른네 번. 아우, 또 피 되게 따끔하네요. 그 뭐 그 바늘 같은 건가 뭔지 모르겠는데 뭘로 베듯이 벤 후에, 예, 피를 또, 또 뽑아 가셨습니다. 예. 지금 오늘 피를 몇 번째 뽑는지 모르겠네. 아까는 피를 한번 뽑고 오늘 피를 두 번째 뽑았습니다. 예.
Yaxshi bo'ladi.
Yaxshi bo'ladimi?
Ha.
아멘. 콜리시 호프라마이드 콘. 으. 진드기 으. 아, 여기 마지막 그 검사를 맡았던 병원입니다. 아, 여기에서는 그 통역사가 필요한데요. 그 한국어 그 졸업을 한 학생이어야지만 됩니다. 학과를 졸업하거나 뭐 하여튼 자격증이 있거나 뭐 그런 학생이 있어야 돼서 그 친구 오라 그래서 그 친구와 같이 했는데요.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끝났는데 뭐 쉽게 말하면 <laughs> 정신이 이상한지 안 이상한지 확인하는 거였어요. 예. 질문도 되게 단순한 거인데, 예, 뭐 그런 거였습니다. 예. 아, 요즘 타슈켄트에서 그 여덟 시 이후에는, 어, 식사, 안에서 식사가 잘 안 돼요. 예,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돼요. 예, 그래서 집 근처에 있는, 음, 라바시 식당 같은 곳에서 테이크아웃 하려고 왔습니다. 예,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번호가 칠십구 번이네요. 예. 한 육만 육천 숨 정도 나왔네요. 네. 어, 한 육천육백 원, 칠천 원 정도 하는 거죠. 예, 저기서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아, 오늘 그 치킨 라바시 두 개를 샀는데요. 아, 맛있습니다. 예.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예. 아, 줄이 정말 많았었는데. 예.
Men sizga o'n minut aytdi.
원 minute. 아무 주다 테스트.
Ey, besh minut aytdi, siz o'n minut tushundingiz.
아, siz menga aytdingiz one minute, not besh minute. <gasps> Nima qilyapsiz? <laughs> Siz aktrisa <laughs> bugun. <laughs> 아, 오늘 그 친척분 하는 살롱에 갔다 온다 그랬는데, 어, 이렇게 해주셨네요. 예. 아, yaxshi ko'rasizmi?
Hmm.
여보. 어, 여보. 오늘 살롱에 갔다 왔는데 어땠어요? Yaxshimisiz?
응, 좋아요, 여보.
아, 살롱에 갔는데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했어요? Boshqa odam sizga nima aytdimi?
너무 예쁘다, 많이요. 음,
<laughs> 아, boshqa odam sizga 어, nomeri iltimos aytdi nega? Nima uchun?
모델 필요해요.
어, <laughs> 어, 모델 xohlasizmi?
음, 아니요, 여보.
많이요?
음, 아니요.
오늘 이렇게 화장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좋아요.
음, 오케이. 야, 오늘 어, 어떻게 보면 마지막 외식? 뭐 그런 건데, 어, 가고 싶어하는 소울 레스토랑 갑니다. 어, 얼마나 맛있는지 좋은지 궁금하네요. Yaxshimisiz?
좋아요, 많이요.
음, 기분 많이 좋아요?
음, 오늘은 예쁘다.
아, 오늘도 예쁘고 어제도 예쁘고 내일도 예쁩니다.
음,
음, 개체기 단코.
어, 어제보다 더.
아, 오늘은 이 서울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예. Assalamu alaikum. 아, 이 처음 왔는데, 예. 꽃이, 아, 여자들 정말 좋아하게 생겼네요. 아, 여자들 정말 좋아할 식당이네요. 예. 가격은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 않네요. 예, 뭐, 한 개에 뭐, 육만 수, 뭐, 육, 오만 수 뭐 이러네요. 뭐, 사천, 오천 원 이렇게 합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뭐, 한국 사람들이 왔을 때 크게 뭐, 비싸다는 느낌을 받을 식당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음, 제일 좀 비싸 보이는 스테이크도 뭐, 한 뭐, 만 원, 구천 원 합니다. 예. <laughs> 여보? 첫 번째 메뉴로 아이스티가 나왔네요. 예. 예, 음식은, 예, 부인이 여보가 다 주문해가지고, 예, 맛있어 보입니다. 예. <laughs> 아, 여품더. 아, 여기는 이렇게 생일이라고 노래 불러주네요.
여보?
한국에서 얼마나
약심은? <laughs> 아, 어, 치킨 나왔네. 아, 이 닭고기를 시켰어요. 네, 맛있어 보입니다. 음, 나는 몰고시 스테이크를 하나 시켰고요. 맛있어 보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금이시다가. 맛있어 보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어, 정말 맛있네요. 와, 얼마 전에 타슈켄트에서 다른 데 식당에서 오십만 숨 먹었는데 이거 한 육십, 칠십만 숨 하는데 차라리 천 원, 이천 원 더 주고 여기 가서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진짜. 아, 이 타슈켄트는 좋은 식당들 가격 그렇게 많이 안 비싸니까 좋은 데 가서 먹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더 맛있고 더 분위기도 좋고 하네요. 예. 마잘리모 여보?
많이
<laughs> 맛있답니다.
맛입니다.
많이 맛있답니다. 예.
맛, 맛있다. 맛입니다.
하나 시켰는데요. 예, 보이세요? 와, 이만합니다. 예. 정말 귀엽게 생긴 콜라가 왔습니다. 예. 여기도 요금대가 여기 하나 있고 여기도 요금대가 하나 있네요. 맛은 어떤지 궁금하네요. 콜라겠죠 뭐. <laughs> 어,
이백이십오만 이천 천
천. <laughs> 예.
이천 천.
음, 천, 천. 아, 와, 여기 콜라 하나 시켰는데 이게 만 이천 숨이네요. 와. 콜라 빼고 나머지는 어, 가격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식사가 실제로는 그 십칠만, 십팔만 숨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이만 원 안 했어요. 음료수가 지금 한 뭐 육, 칠천 원 한 거지 실제로 음식은 그렇게 비싸지도 않았어요. 물론 음식 먹는데 음료수는 같이 안 먹을 수는 없죠. 예, 예, 우즈벡 분이 왔을 때는 가격이 비싸다고 느낄 수밖에 없겠네요. 이십오만 천 숨, 이만 오천 원. 한국에서는 대부분 밥 먹으면 이 정도 나오죠. 예, 이 정도 스타일의.